어, 오늘은 제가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만남. 만남이라는 단어가 딱 들리는 순간 우리에게 떠오르는 노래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어서 있기에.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는 정말 수많은 만남들이 있습니다. 어제도 앞집에 사는 이웃들과 만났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서 아랫집에 사는 아주머니와도 만났습니다. 교회 들어오시면서도 주차 안내하는 집사님과도 만나셨고요. 교회 본당 안에 들어오시면서 안내하는 안내하는 권사님들과도 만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이 다 만남일까요? 이 모든 것들을 다 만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그런데 만남에는 스침과 만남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스칩니다. 길에서 스치고요, 버스에서 스치고, 편의점에서, 호암지에서, 중앙탑에서, 어떨 때는 파크 골프장에서도 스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모든 것을 만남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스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스침과 만남의 차이. 가장 큰 차이는 하나, 영향력입니다. 내 생각에 영향을 끼쳤느냐, 내 삶의 변화를 이끌어냈느냐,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꾸었느냐. 그래서 결혼하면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때로는 좋은 쪽으로 바뀔 수도 있고 때로는 나쁜 쪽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남에는 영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만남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만나셨나요? 하나님을 만나셨나요? 혹시 매주 스쳐 지나가는 것은 아닌가요? 그래서 많은 신앙의 부모들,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나의 자녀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이유? 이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받으신 교재 일 페이지를 딱 여시게 되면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제목이 나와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인격적인 만남이라 무엇일까요? 함께 읽을까요? 이제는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하나님 그분과 내가 소통이 일어난 상태입니다.
이제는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하나님 그분과 내가 소통이 일어난 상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그런 인격적인 만남을 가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시작하는 걸까요? 예수님이 사역이 없던, 없었던 것일까? 아니요. 치유하시고 가르치시고 전도하시고 훈련시키시고 너무나 많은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시작합니다. 왜요? 한인들이 이민 이야기를 꺼내게 되면 가장 먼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공항에 누가 마중 나오느냐에 따라, 공항에 누가 마중 나오느냐에 따라 이민 생활이 달라진다. 공항에 청소업을 하는 삼촌이 마중을 나오면 그 사람은 나중에 청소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세탁소를 하는 집사님이 공항에 마중 나오게 되면 그 사람은 나중에 세탁소를 합니다. 식당 하는 장로님이 마중을 나오면 그 사람은 나중에 식당을 합니다. 왜요? 그 사람한테 영향을 받고 길을 안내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으로 태워주는 내내 미국에 와서 사는 거는 이런 거야, 이렇게 살아야지 안전해라고 영향을 받고 그 안내를 받기 때문에 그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루를 무엇으로 시작하고 있나요? 나는 하루를 무엇으로 시작하고 있나요? 이 시간 조용히 눈을 한번 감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이십 초, 삼십 초 내가 평소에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있는지 한번 조용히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분주한 하루, 너무 혼잡한 아침, 조급함, 답답함. 눈을 뜨시고요. 또 그 사이에 또 잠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실까 봐 빨리 깨웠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의 하루가 이렇게 분주하고 혼잡한 거 아닐까요? 아침이 그렇게 내가 분주하고 복잡해서, 그렇게 조급하고 답답해서 하루가 그렇게 조급하고 답답한 것 아닐까요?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며 계명이며 명령입니다. 하지만 또 하나 성경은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소통의 도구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와 만나서 소통하길 원하십니다. 이제 만날 준비가 되셨나요? 어떻게 만날 마음에 차분한 준비가 되셨나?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집에서 구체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것 다섯 가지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교재에 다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조용한 시간을 만드셔야 됩니다. 조용한 시간. 이것은 환경적인 조용한 시간만을 의미한 게 아니라 내면적인 조용한 시간도 의미합니다. 내 마음이 분주하고 내 마음이 복잡하면 아무리 환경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어도 말이 들리지 않습니다. 왜요? 내가 그 고민에 빠져 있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 그 교재에 보시게 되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나는 언제 그리고 어디서 하나님과 만나기 원합니다. 나는 언제 그리고 어디서 하나님과 만나기 원합니다. 하루의 패턴은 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아침 일찍 일어나고 어떤 분은 조금 늦게 일어나고, 하지만 그 일어났을 때 내가 일곱 시, 여덟 시, 그리고 내가 안방에서 또는 식탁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때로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꼭 쓰셔야 됩니다. 한번 써볼까요? 잠깐 시간을 내서. 이미 만나고 있는 분들은 거기 쓰시면 되고요. 혹시 만나지 않은 분들은 이 시간 결단하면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써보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 쓰지 않으면 집에 가서 쓴다고요? 절대 쓰지 않습니다. 지금 저와 눈을 마주치고 있는 분들은 이미 그렇게 만나고 계신 분들인 줄 믿습니다. 네. 볼펜이 필요하신 분들은 손을 들어 달라고 하시면 되고요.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틀려도 됩니다. 내가 아침 일곱 시에 내가 식탁에서 하나님을 만나겠습니다 썼는데 내일 아침에 눈 떠보니까 여덟 시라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여덟 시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거 왜 약속 안 지켰냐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항상 시간과 장소를 꼭 정하셔야 됩니다. 이 번 큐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세상의 소리를 들으며 살아갑니다. 왜요? 눈은 보기 싫은 거 안 보면 됩니다. 지금도 눈 감고 계시잖아요. 보기 싫으니까. 입은 말하기 싫으면 닫으면 됩니다. 음, 중요한 건 귀는 닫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티비 소리, 유튜브 소리, 옆집의 아주머니 소리, 학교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 직장 동료의 소리 계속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을 시작하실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큐티를 시작할 때 꼭 이렇게 입술로 반복하셔야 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큐티의 문을 열면 됩니다. 세 번째, 큐티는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질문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큐티를 시작할 때가 되면 때로는 찬양으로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라고 찬양으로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는 아무런 선택권이 없습니다. 왕이라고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 이번에 꼭 합격해야 되는 거 아시죠? 하나님, 이번에 꼭 만나야 되는 거 아시죠? 하나님, 제 계획 아시죠? 그거 이번에 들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안 들어주시면 저 삐지는 거 아시죠?
왕이라고 고백하는데 왕에게는 아무 주권도 선택권도 없습니다. 그래서 큐티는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정답을 구하는 시간이 아니라 질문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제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오늘 누군가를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 제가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말할 수 있는 그 말을 입술에 넣어주세요. 나의 뜻을 이야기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시간입니다. 네 번째, 큐티는 하나님 앞에 나를 솔직하게 온전하게 표현하는 시간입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하나님 앞에 뜻을 묻습니다. 하나님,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지금 우리 가정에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나님 앞에 질문했을 때 하나님이 제가 원하는 답만 주실까요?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말씀만 주실까요? 어제 그렇게 밤늦게까지 하다가 들어온 남편 용서가 되지 않는데 오늘 아침에 성경책을 딱 펼쳤더니 일곱 번씩 일흔 번이나 용서라고 하는데 되던가요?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나를 솔직하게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안 돼요. 하나님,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를 표현하는 것. 또 때로는 나도 생활이 힘든데 때로는 아침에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도와주고 나누라는 말씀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순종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하지만 형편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하나님, 제가 거기까지는 어려워요. 그럼 우리 하나님께서 야, 네가 교회를 몇 년 다녔는데 그것도 하나 순종 못해? 라고 하실까요? 아니면 알아, 괜찮아, 내가 그 마음도 너에게 줄게. 괜찮아, 내가 그 능력도 너에게 줄게 라고 하실까? 그래서 큐티는 하나님 앞에 나를 솔직하게 표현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 다섯째 큐티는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큐티는 단순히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조용한 만남이 시작되기 시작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 너무나 존경하는 사람, 너무나 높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몸이 자동으로 구십 도로 숙여집니다. 왜요? 존경하니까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과 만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찬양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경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큐티는 단순히 말씀 묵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배 시간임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일매일 큐티의 시간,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지다 보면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제가 오늘 시간을 시작하면서 만남은 영향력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과의 매일매일 만나다 보면 그 영향력이 나에게 미쳐지게 되는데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그것이 바로 큐티의 목적이 나오는 겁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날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으로 변화를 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온전히 이루기 위함입니다. 아멘. 읽다 보면, 하나님의 영향을 받다 보면, 말씀에 사로잡히다 보면, 순종하려고 애쓰다 보면 어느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단순히 묵상하고 끝나라고 큐티를 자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충일교회는 매년 이렇게 큐티 세미나, 큐티 페스티벌, 큐티방 초대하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왜요? 안 하던 걸 하려고 하는데 습관 하나도 들이려고 하면 힘든데 왜 안 어색할까요? 하지만 이 만남이 얼마나 중요한 만남인지 알게 되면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예전에 스마트폰이 그렇게 편하셨나요? 예전에 카카오톡으로 자녀들하고 문자 주고받고 사진 주고받는 게 그렇게 편하셨나요? 처음에 불편하셨잖아요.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 그거 잘 못해서 아이들한테 이거 좀 가르쳐줘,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 어떻게 깔아, 좀 깔아줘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럼 애들이 친절하게나 해주는가, 해주나요? 아빠는 그것도 몰라, 엄마는 그것도 몰라. 그런데 그 수모 다 이겨내시면서 하셨잖아요. 왜요? 그거 깔아야지 애들하고 소통하니까. 카카오톡 깔아야지 손주들 사진 보내주니까. 거기서라도 만나야 되니까 그거 하셨잖아요. 손주를 만나는 건 그렇게 중요한데 하나님 만나는 걸 왜 그렇게 안 중요하신가요? 이 나이에 이거 배워서 뭐해? 배우셔야 됩니다. 배우셔야 됩니다. 코로나 때 그렇게 못 만나도 영상통화 하시다가 오랜만에 만나면 안 어색하잖아요. 계속 만났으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서 이 땅에 살면서 성경책 펼쳐서 하나님을 말씀 가운데 한 번도 안 만나놓고 천국 가서 만나면 얼마나 어색하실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을 매일매일 아침마다 만나는 연습을 하셔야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될 수 있고 나중에 천국에 가서도 그 하나님과 아름다운 만남으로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정말 말씀을 조금 더 가까이 하시고 매일매일 아침마다 말씀 속에 하나님을 만나심으로 더욱더 하나님과 깊은 관계, 교제로 이어지는 우리 충일의 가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